연동형 선거법이 국회를 통과하면 비례대표 한국당을 반드시 만들겠다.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의 말입니다. 사 년이 흐른 지금 국민의힘은 위성정당 발기인 모집을 준비한다고 합니다. 헌정사상 유례없던 꼼수 위성정당을 창설한 정당. 이번 총선에서도 위성정당을 또 만들겠다며 국민을 겁박하는 정당. 이것이 국민의힘식 법치주의의 민낯입니다. 국민의힘이 법치주의를 무력화시키면서까지 위성정당 불가피론을 내세우는 이유는 국민의 표를 사표로 만들고 더 많은 의석을 가져가는 잘못된 선거제도 없이는 기득권을 유지하지도 국민을 설득할 수도 없는 퇴행정당, 퇴물정당이 바로 국민의힘이기 때문입니다. 더 이상 위성정당 공포론 따위에 휘둘려 위성정당의 원흉인 국민의힘이 선거제도를 퇴행시켜 국민의 심판을 피하도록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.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지키면서 위성정당 공포론에 정면으로 돌파할 선거연합은 충분히 가능합니다. 개혁연합신당은 책임있게 그 방안을 제시하고 설득해 나가겠습니다.